우리가 읽어가는 성경 말씀은 시편 125편입니다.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표제가 그렇게 붙어 있습니다. 성전 순례 시편들에 속해 있는 내용이고요. 이 내용을 보면 우리가 충분히 알겠지만은 공동체적인 확신을 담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약속된 분명한 확신, 그것에 대해서 우리에게 분명히 일깨워 주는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그 확신이 두 가지 정도로 요약해 볼 수 있어요. 하나는 뭐냐? 하나님의 백성들, 주의 몸된 교회에 속해 있는 자들은 승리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에게는 평강이 약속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승리와 평강에 대한 확신시라고 말할 수 있겠고, 또 그 내용에 대해서 시온산이라고 하는 것을 중심으로 해서 견고하다, 흔들림이 없다, 요동함이 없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시온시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 또 다르게 이 내용을 보게 되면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 그들에게는 참된 평강을 누리게 된다. 이것을 우리 짧은 이 시편은 우리에게 잘 일깨워 주고 있습니다. 어떠한 배경에서 이것이 기록이 되었는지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은 모든 신자들에게 또 모든 상황들 속에서 적용될 수 있는 그런 말씀으로 우리가 이 말씀을 이해해 볼 수 있겠습니다만, 어떤 학자는 이렇게 또 이 상황을 추정해 보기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70여 년 동안 바벨론의 포로 생활을 하게 되고 하나님의 극적인 섭리 가운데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그들이 성전을 재건해 가는 과정에서 많은 대적자들이 그 일들을 방해하고 있는 그런 불안한 상황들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승리하게 해주실 것이다. 우리에게는 참된 평안을 주실 것이다 라는 것을 그들에게 상기시키면서 지은 곡이 아닌가, 이런 또 추정을 하기도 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 불안이 엄습해 오고 우리의 삶에 여러 어려움들이 닥쳐오게 될 때마다 우리가 이런 말씀들을 떠올리면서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우리가 그 어려움의 때에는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더 신뢰해야 될 것을 우리에게 잘 보여준다 하겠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으로 한번 들어가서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시온산, 예루살렘을 둘러싸고 있는 산입니다. 그 예루살렘에 있는 그 산, 하나님의 백성들, 이것을 상징적으로 늘 말할 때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먼 순례를 거쳐서 그들이 명절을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올라오는 그 과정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예루살렘을 둘러싸고 있는 이 시온산은 예나 지금이나 앞으로나 영원히 그 자리에 있게 된다고 하는 것을 떠올려 주는 겁니다. 그와 같이 시온산이 흔들리거나 그것이 이런저런 변화를 겪지 않고 언제나 그 자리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들 또한 그와 같이 견고하고 그와 같이 흔들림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는 겁니다. 우리 사람들이 계절이 바뀌게 됨에 따라서 항상 이런 자연이라든지 또 산이나 강이나 또 이런 곳을 찾아가기를 좋아하는 그 심리 중에 하나는 그것은 언제나 변함이 없다는 겁니다. 우리 사람은 여러 상황에 따라서 감정적인 수많은 변화를 겪고 살아가는 삶의 많은 변화를 겪지만은 우리가 보는 이 자연 세계, 산이든 강이든 들이든 항상 변함이 없는 자신들의 자태를 그대로 드러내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나는 흔들리고 내 상황은 여러 가지 요동치고 있는데 항상 우리가 보는 그 대상은 흔들림이 없고 늘 여전하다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은 그런 걸 통해서 안정감을 얻어요. 그리고 소위 힐링이라고 말하는 치유를 받는다 이 말입니다. 자연 속에 찾아 방문하고 또 피고 있는 아름다운 꽃을 본다든지 또 들녘을 본다든지 이런 것들을 보면 우리의 심령에 안정감을 얻게 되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상황과 다르기 때문에 그렇죠. 변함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오려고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서 올라오게 될 때 거기에 서 있는 이 시온산, 언제나 그 자리에 변함없이 있는 거죠. 거기에 빗대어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 또한 그와 같이 견고하다, 그와 같이 분명하다라는 사실을 노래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2절에 보시기 바랍니다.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름과 같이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르시리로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산들, 이 시온산을 표현한 말이겠죠. 예루살렘을 두르고 있는 것처럼, 둘러싸고 있는 것처럼 여호와께서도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르시기 때문이다. 왜 흔들리지 않느냐? 왜 요동하지 않느냐? 왜 그들이 견고하냐? 그것은 그들의 하나님께서 그들을 두르시고 있기 때문에, 에워싸고 계시기 때문이다. 이렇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승리가 약속되어 있고 그들에게는 참된 평강이 약속되어 있다는 겁니다. 마지막 절에 한번 가서 보시면 이렇게 말하죠. 이스라엘에게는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평강이란 말, 여러분 자주 우리가 그런 기회가 주어졌는데요. 평강이란 말은 하나님이 본래 지으신 정상적인 상태, 선한 상태, 모든 것들이 올바른 자리와 그 위치를 가지고 있는 상태, 그것을 두고 평강 혹은 샬롬이라고 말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수많은 변화를 거듭하고 있어요. 또 우리 믿는 자들은 믿지 않는 사람들과 섞여 살면서 우리 안에 있는 부패한 본성들 때문에 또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을 겪고, 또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믿지 않는 사람들과 섞여 살면서 많은 좋지 않은 영향들을 늘 받고 살면서 요동치는 삶을 경험할 때가 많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된 모든 이유들은 결국 죄와 타락과 부패라고 하는 것 때문에 그런 겁니다. 하나님이 본래 만들어 주신 그 모든 창조 세계는 그런 질서를 갖지 않았습니다. 범죄와 타락과 부패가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세계를 또 이것을 다 왜곡시켜 버리는 일을 가져왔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 지시와 반목과 미움과 다툼, 시기, 질투 이런 것들을 가져오게 된 거죠. 그러나 평강을 말할 때는 그런 모든 것들이 다시 본래의 상태로 되돌아가 있는 그런 것을 우리에게 떠올려 주는 거죠. 그게 어떻게 가능한가? 그것은 평강의 하나님께서 친히 그것을 이루어 주셔야만, 가져다 주셔야만 이 부패하고 타락한 죄, 또 이 세상을 회복시켜 주시는 그 일로만 그 평강이 우리에게 주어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 평강의 왕으로 오신 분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셨고, 우리에게 그러한 평강을 주시기 위해서 그분은 모든 우리의 죄에 대한 결과를 고난을 통해서, 수난을 통해서 다 받으시고 그 모든 문제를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장해 주시는 일을 행해 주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이런 평강의 맛을 보고 살아갈 수 있게 되었고, 이것은 흐르는 시간 속에서 그리고 장차 모든 역사가 완성되게 될 그때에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지게 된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약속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의 썩어질 몸도 우리가 그 아름다운 세상, 또 그 평강이 회복된 그 세상 속에 살기 합당한 몸으로 우리가 신령하게 부활하게 될 것이고, 우리의 삶을 흐트러뜨리는 그 모든 죄의 세력들이 다 없어져 버려서 우리에게 그런 평강이 누려지게 될 것에 대하여 성경은 우리에게 확고하게 약속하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잘 믿고 섬겨서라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그의 백성으로 구별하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약속된 귀한 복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변치 않는 사실이에요. 승리가 약속이 되고 평강이 약속된 것은 변치 않는 사실이라는 겁니다. 산들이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있는 것처럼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들을 에워싸고 계시는 것이 너무나 확고하기 때문에 변치 않는 사실로 승리와 평강은 자기 백성들에게 약속된 바다, 이것을 확신시켜 주는 겁니다. 그러나 3절 가서 보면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는 그것이 때로는 이렇게 여러저런 변화를 경험하게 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데요. 3절에 보세요. 악인의 규, 의인들의 땅, 이것은 가변적인 늘 변하는 현실에 대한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악인들의 규, 악인들이 힘을 행사하는 것을 말합니다. 또 의인들의 땅, 이런 부분들, 성도들이 이루는 그들의 삶의 영역, 이것을 이렇게 표현하는 것은 이 땅에 사는 동안에는 이것이 끊임없이 섞여 있는 그런 모습들을 나타낸다고 하는 겁니다. 그것 때문에 우리가 때로 평강을 잃어버리는 듯하고 우리의 삶이 많은 어려움 가운데 처한다는 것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약속된 승리와 평강을 시간이 흘러가면 흘러갈수록 하나님은 구별해 가신다는 겁니다.
악인들의 규가 의인들의 땅에는 그 권세를 누리지 못하게 된다는 거죠. 왜냐? 의인들로 하여금 죄악에 손을 대지 않도록 하나님이 인도하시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하나님 흐르는 시간 속에서 의인들의 자리, 그들의 영역과 악인들의 자리, 그들의 영역을 구별해 가시는 섭리를 베풀어 주시는 겁니다. 그러다가 이제 최종적인 마지막 때가 되면 구원과 심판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확실하게 이제 구별하셔서 모든 악인들, 믿지 않는 자들에 대해서는 이제 심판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는 반면에 하나님의 백성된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는 구원과 영광, 승리가 우리에게 주어질 것을 나타내 주신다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이러한 자들로 부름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때때로 이 가변적인 현실 속에서 여러 어려움들을 만나게 되고 평강을 빼앗기게 될 만한 현실, 또 악인들이 힘을 얻어서 또 믿는 자들을 괴롭혀 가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현실 속에 있을 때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붙들고 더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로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한 자들에게 주님은 평강을 누리게 하실 것을 약속하고 있다는 것이죠. 모든 사람은 자기의 삶이 늘 불안하기보다는 안정된 삶을 살아가고자 하는 욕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누구나 이런 욕구가 다 있지만은 대상을 무엇으로 하느냐가 문제가 된다는 겁니다. 늘 변할 수 있는 것들을 안정된 삶의 근거로 갖게 되면, 예를 들면 돈이라든지 건강이라든지 내 삶에 주어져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은 늘 변할 수 있는 것들인데 그러한 것에 근거를 삼게 되면 늘 우리의 삶은 참된 안정과 평안을 누릴 수 없게 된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 근거를 오직 하나님께 둘 때, 그리고 그분을 의지하게 될 때, 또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죄를 떠나서 늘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살아가고자 할 때에 그것이 우리의 삶에 가장 안정을 주는 원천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믿지 않는 사람들과 다르게 구별된 삶을 살아가기를 힘써야 한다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이런 말씀을 마음에 간직하면서 이 하루 우리의 남은 삶을 하나님 앞에 더욱 힘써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 시간 저희들을 깨워주셔서 오늘도 저희들을 주님의 면전으로 세워주신 것, 불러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름과 같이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들을 두르시기 때문에 요동치 않고 흔들림이 없고 참된 승리와 평강이 약속되어 있다고 저희들을 깨우쳐 주십니다. 저희 안에 남아있는 죄의 부패한 본성들, 또 믿지 않는 사람들과 섞여 살면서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의 가치와 늘 혼동하면서 살면서 여러 많은 어려움과 곤고함과 불안감을 느끼고 살아가는 저희들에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평강이 우리에게 약속되고 있음을 바라봅니다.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주노니 이 평안은 세상이 주는 평안과 같지 않다 말씀하여 주신 것처럼 그런 평강의 선물을 저희에게 주셨사오니 이 땅에 사는 동안 늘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더 굳게 신뢰하고 늘 이 세상이 변하는 것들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겨서 늘 불안하고 요동치는 삶을 살지 않고 주님 안에서 참 평강을 누리며 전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장차 저희들에게 약속하실 온전한 평강이 이루어지게 될 그날을 바라보면서 소망을 가지고 하루하루의 삶을 주 앞에 성실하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서 아버지의 은혜를 간절하게 구하는 모든 심령들을 용납하시고 간구의 귀를 기울여 주시고 기도 가운데 주와 교제케 하시고 주와 동행하는 복된 하루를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